안녕하세요. 삶의 보석 같은 이야기를 목소리에 담아 나누는 봉봉 낭독TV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진짜 평화가 아니다라는 주제로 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을 잘 알아주고 표현하시나요? 저는 오랫동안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조금 손해봐도 내가 이해하면 되지. 억울해도 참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이런 생각으로 겉으로는 쿨하고 이해심 많은 사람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보이고 싶었던 저의 가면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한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애야, 네 얼굴이 왜 이렇게 노랗냐? 병자 같아. 그 말은 저에게 큰 상처가 되었고 오랫도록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 한 사례는 남동생과 갈등이 있었을 때였습니다. 엄마는 제 이야기를 들어보지도 않으시고 무조건 동생 편을 들면서 저를 나쁜 년이라고 몰아세우셨습니다. 너무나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엄마와 마음의 벽을 세우고 7, 8년을 대면대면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나 저는 꾸준히 마음 공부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은 어릴 적 부모님의 훈육 방식이었습니다. 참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가정사는 밖에 나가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요. 가만히 있으면 중이라도 간다. 그리고 저는 아들을 기다리던 종갓집에 둘째 딸로 태어납니다. 존재만으로 사랑받지 못하고 순종해야만 인정받을 수 있다는 무의식적 믿음이 저를 품고 살게 했습니다. 최면, 가족 세우기, 내면 아이 치유 등 다양한 기법으로 제 안에 상처를 어루만지고 오래된 관념들을 하나씩 떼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제 마음이 점점 커지고 힘이 생기면서 엄마의 삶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엄마와 단둘이 시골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엄마는 막걸리 한 잔을 드시고 그동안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아들이 생기지 않아 겪었던 시어머니의 호된 시집살이, 술만 드시면 끝없는 잔소리에 인정 없이 무심했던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 글을 몰라서 무시당했던 수치심까지. 엄마는 긴 세월 동안 쌓아두었던 응어리진 아픔을 봇물 터지듯 쏟아내셨습니다. 저는 엄마라기보다는 한많은 삶을 살아온 지친 여인의 마음을 동지처럼 어루만지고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나니 엄마는 긴 호흡을 하고 나서 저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경애야, 너한테 다 이야기하고 나니 가슴속에 박힌 돌덩이 하나가 쑥 빠진 것 같이 시원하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굳어있던 엄마의 감정이 말랑말랑해졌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감정의 해빙 속에서 저 역시 함께 녹아내리고 있었다는 것을요. 여러분, 감정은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사실은 자신과 단절된 상태인지 모릅니다. 감정을 느껴지는 대로 허용하고 수용할 때 비로소 보이지 않았던 내면의 힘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나와 타인과도 사랑으로 연결되죠. 그 연결이 바로 진짜 평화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